되지 말아야 될지, 씹어먹어 때려쳐야 될지, 예, 여러분의 박수 소리로 이제 오늘 결정이 나는 겁니다. 자, 초대합니다. 각설이 생활 일주일째 우리 수백향 품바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박수 함성 한번 주세요. 노래가자 사랑아. 이야, 어째 노래가 안 나오냐. 사랑아. 자, 다시. 사람은 딴 거 없어. 품바를 배울 때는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뭐요? 인사성이 밝아야 돼. 자, 노래 준비됐습니까? 사랑아. 자, 우리 수백향 품바 인사드립니다. 차렷 경례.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게도 가빠고 너를 두고 떠나가. 그땐 뒤돌아 후회를 할 거야. 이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을 넣고 다시 볼 수 없다. 사랑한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고 다시 나를 찾지 마. 아, 언젠가 그대가 찾는다 해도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수 없어.
갈 테면 갈 대로 너의 것도 나빠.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지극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는 사랑한 사람. 사랑아, 나만 떠나갈까. 나만 떠나요. 너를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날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저 싫어요. <laughs> 아니.
아이, 그 종이잖아. 한국만 하기로 했잖아. 연병하잖아. 야, 어떻게 앵콜 한번 해볼까? 저 할까요? 앵콜! 앵콜! 자, 그러면 여러분 박수 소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일주일밖에 안 된 품바인데 앞으로 각설이를 해도 되겠다 하신 분 박수 함성! 정확히 320명. 너는 그냥 집구석에서 쉬어라. 각설이 하지 말아라 하실 분 박수 함성. 야, 성공했다. 야, 자, 나와, 준비할게. 야, 한곡 더해, 한곡 더해. 야, 씹어먹을. 그리고 또 팁도 나보다 더 잘 나오네. 에? 에? 소개한다고? 아니, 안 떨린가? 아니, 일주일밖에 안 된 애들은 보통 많이 떨더라고. 근데 본인이 지를 또 소개한다네. 세상에 별일이 다 있네. 어떻게 본인이 자기를 소개 한번 한다는데 하라고 그럴까요? 괜찮겠어요? 요쪽만 박수 한번 줘보세요. 박수만. 자, 본인 한번 소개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요, 여기 보면 그 프랭카드에 제 이름이 없어요. 저는 여기 룰루랄라의 스키다시예요. <laughs> 여기 룰루랄라의 스키다시고 우리 향단이 품바님 그 상품을 주면 1+1. 네. <laughs> 그냥 기본 메뉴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저를 보시는 거는 그냥 서비스, 예, 스키다시라고 생각하시고, 예, 이쁘게 봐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 박수가 나왔으니까 한 곡을 더 하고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여자 품바, 여성 품바, 향단이 품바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은, 뒤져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뭐라고 그랬어? 각설이를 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선배를 알아봐야 돼. 선배를. 아까 그거 받은 거 있지? 그걸 혼자 다 먹으면 그 싸가지 없는 짓이야. 나눠서 가져야 되는 거야. 그렇지. 예. 옷을 벗어 배워야 되는 것이. 그게 줘야지. 그렇지. 예. 제일 싹수가 있는 것들이 각 선배를 알아보고 혼자 먹지 말고 나눠서 먹는 것들. 그리고 아까 5만짜리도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응? 거기 넣었다고. 그리고 가끔 가다가 저기 몸도 한 번씩 주고 그래야 또 오리지널 또 후배가 되는 거지. <laughs> 그러면 한 번 더 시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뭔 노래 한번 하시겠어요? 그대요. 이야, 그대요. 진짜. 혹시 저기 우리 수백향품바 마음에 드시면은 나이는 좀 많이 먹었어요. 지금 38이나 먹었어. 근데 얼마나 깜찍한지 몰라. 아직 혼자 살아. 남자분들 오시면은 내가 50만 원에 원래 100만 원 받아야 되는데 50만 원에 출장 보내려니까 나한테 잠깐 얘기하셔. 자, 그대여란 노래 일주일 된 각설입니다. 여러분의 희망과 용기가 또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박수와 함성을 많이 질러주시면 희망과 용기가 생깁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수백향 품바에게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달라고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
바람도 차가운 날 저녁에 그이와 단둘이서 만났네. 정답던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 해. 거리에 가로등 하나둘 어두운 불빛 속에 내리고 정답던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 해. 그대여 그대여 울지 마요. 사랑은 사랑은 슬픈 거예요. 그대여 그대여 나는 그대여 그리고 거리에 가로등 하나둘 어두운 불빛 속에 내리고 정답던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 해.
그대여 그대여 울지 마요. 사랑은 사랑은 슬픈 거예요. 그대여 그대여 나를 보세요. 그리고 웃어요. 거리에 가로등은 하나둘 어두운 불빛 속에 내리고 정답거리 시간이 흘러요. 나 혼자 떠나가야 해요.
다시 인사하고 들어가야지. 그리고 첫 번째가 인사성이고, 두 번째가 팁을 받으면 선배랑 나눠 먹을 줄 알아야 되고, 세 번째가 뭐냐면은 암만.